오늘 지금 볼 거 뭐냐면 이 두 어, 주상이에요. 아버지와 아들, 어, 베스파시안 그리고 그 아들 아, Titus. 한, 영어, 성경에서는 디도로 나와 있죠. 이 베스파시아누스 어, 지금은 장군인데 나중에 황제가 되죠. 베스파시안 어, 당시 장군은 영국에 에이디 사십삼 년에 쳐들어온 사람이에요. 영국 애들이 아마 이 상을 볼 때는 자기네 나라를 쳐들어왔던 로마 장군으로 기록할 수 있어요. 근데 나중에 육십육 년경 정도에 예, 이스라엘을 아, 침략하죠. 아들과 더불어서. 왜냐하면 그때 일 차 유대 항쟁, 봉기가 일어났어요. 그래서 점령하려고 갔다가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에이디 육십구 년이 사황자의 해라고 불러요. 무슨 얘기냐면 에이디 육십구 년에 황제가 네 명이 등장해요. 예, 그러니까 일 년 안에 황제였다가 암살당하고 두 번째 황제였다가 암살당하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대통령 선거를 일 년에 네 번 치른다고 생각하면 난리죠. 그걸 이제 육십구 년에 사황제의 해라고 불러요. 그래서 기록이 남는데 이때 예루살렘을 공략하다가 이 베시파, 에, 베스파시아누스 황제가 아들 타이터스한테 공략을 맡기고 자기는 로마로 들어가서 황제가 돼버려요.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는 황제, 장군이 이 디도 장군 타이터스예요. 그래서 실제로 어, 이들, 예, 저기, 에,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아, 원수죠. 근데 이것들이 여러 가지 얘기되는데 이 첫 번째 디도 장군이 충격받은 얘기가 많이 내려와요. 무슨 얘기냐면 자기는 유대인들이 목숨 걸고 싸우고 예루살렘 성전을 정말 소중히 여기고 그래서 뭔가 많이 있을 줄 알고 들어갔더니 성전 갔다 나오면서 놀래가지고 아무것도 없다고. 어, 그런데 이 디도 장군이 승전한 것을 로마에 가보면 개선문이 세워져 있어요. 그 개선문 가운데서 굉장히 독특한 것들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. 당시에 예루살렘에서 절, 이제 승리해서 가져온 물건들을 새겨놨어요. 그것 때문에 오늘날 메노라가 복원될 수 있었어요. 뭐냐면 그 개선문 아치에 새겨져 있는 건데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지고 온 촛대를 그리고 있죠. 예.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 오늘날 이스라엘에서 메노라를 복원해 놨어요. 예. 어, 근데 또 없어진 것은 뭐냐면 성 지성소 안에 있던 법궤가 없어졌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때를 이제 추정을 두 개를 해요. 개인적으로 바벨론으로 이제 어, 가서 없어진 경우, 두 번째 경우는 이 로마 때 없어진 경우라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로마 이후인 것 같이 보여요. 왜냐하면 여기서 이 성전 이 촛대 앞에 보면은 이 물건이 보이는데 이게 법궤 모습 같이 보여요. 근데 단지 우리가 알려져 있는 법궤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이 법궤라고 할 때 위에 있는 세랍들이 없어요. 천사들이 안 보여요. 그래서 그 천사들이 뜯어졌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어쨌든 어, 그나마 법궤 형태에 가까운 것을 좀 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가져요. 근데 왜 이것을 보고자 했냐면 예수님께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섰을 때 라고 말씀하시면서 어, 그때는 도망가라는 말씀하셨어요. 근데 이 베스파시아누스 황제가 로마에 가고 타이터스가 예루살렘을 점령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방인이 이 넘어갈 수 없는 곳을 넘어갔어요. 성전에 보면 성전 안에 보면 바깥에도 말뚝깔이 있어서 여기서 넘으면 넌 죽인다라는 글을 써놨어요. 거기밖에 못 넘어갔는데 이방인이 거기 넘어서서 성소 들어가고 성소에서 지성소까지 들어가 버렸어요. 그럼 유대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? 예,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거예요. 이것은 사실 다니엘이 예언한 건데 앞으로 장차 일어날 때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것에 선다라고 해서 어떤 일이 첫 번째 발생했냐면 아까 잠깐 얘기한 것처럼 비씨 백육십오 년에 셀류시드 안티오코스 사 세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돼지로 제사를 지낸 걸 통해서 사람들이 성전이 더럽혀졌다고 생각하고 나중에 삼 년 뒤에 회복하면서 수전절을 만들었잖아요. 근데 그 한 번뿐만이 아니라 그 뒤로도 마찬가지로 아까 본디오 빌라도도 마찬가지로 황제의 형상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려고 하다가 사람들이 어, 황제한테 막 투서를 쓰고 난리를 피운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 이후에 마찬가지로 에이디 칠십 년경에 디도가 성전 들어가고 지성소까지 들어갔다는 것은 이방인으로서 당연히 서지 못할 곳에 선 거죠. 근데 예수님의 예언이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고 봐요. 에이디 칠십 년에서 당연히 이스라엘 기준으로 보면 성전이 끝남으로 해서 끝났지만 앞으로 장차 역사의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어, 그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을 보면 어, 그런 일들이 발생할 것이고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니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죠. 어, 멸망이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섰을 때 마지막 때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마지막 때는 사실 언젠가라고 말할 때 예수님이 물, 아, 오실 때지만 모른다고 하시잖아요. 아버지 외에는 자기도 모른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뭐 언제라고 알 수는 없지만 특징은 알 수 있어요. 멸망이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섰을 때. 그리고 이것들이 다니엘이 예언을 했는데 그 전에 어떻게 나오냐면 멸망이 가증한 것들을 예루살렘 동쪽 선에서 어, 그모스 같이 밀곰, 그러니까 이방인들의 우상들을 세우는 산당, 그 우상을 가리키는 표현이었어요. 우상이 바로 성전 안에 서였을 때.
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우리한테 무슨 말씀하셨냐면, 우리가 성전이라는 것도 가르쳐줬고, 또 그래서 바울 같은 경우는 어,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가르쳐줬죠. 근데 그 성전 안에 만약에 우상이 들어선다면, 멸망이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서게 된다면 최소한 그 사람에게는 그게 마지막 때가 되겠죠. 그래서 하나님, 그리스도인이 어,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어, 하나님처럼 섬긴다면 그 사람에게는 그게 마지막인 거죠, 최소.